Good shot.
진짜 빨리 쳤는데.
영상 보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. 빠르지 않았다는 거를.
진짜요?
네.
거북이네, 스윙이.
Hello, Jackie.
안녕하세요 여러분, 헬로우 재키입니다. 네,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네, 2025년 새해가 밝았습니다. 여러분, 다사다난했던 한 해가 이제 지나가고 시즌이 찾아왔습니다. 짤순이 TV 골프 조인바, 파타야에서 오셨네요. 네, 아무튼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안녕. 자, 새해부터 많은 골퍼들이 <laughs> 골프장을 인수하셨다고요? 로얄 레이크사이드가 그린이 상태가 괜찮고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골프장이라서 올 시즌에 여기를 많이 좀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Happy New Year. 자, 치겠습니다. 새해부터 우리 영록이와 배우리 프로님과 100바트 내기를, 저기 인사를 좀 한 번만 해주십시오, 프로님.
네, 안녕하세요. 배움을 드리는 배우리 프로입니다. 이게 하다 보니까 태국에서 제가 촬영을 같이 하게 됐네요.
<laughs> 아니, 프로님이 여기 웬일이신가요?
잘 부탁드립니다. 저 놀러 왔습니다. 놀러. 네.
<laughs> 프로님.
태국에 동계 캠프 왔다가 중간에 날짜가 비어가지고 재미있게 한번 쳐보려고 놀러 왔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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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오늘은 우리 이영록 군과 배우리 프로님 그리고 헬로재키 셋이서 라운드를 하고요. 핸디를 제가 10개를 받은 상황이라서 네, 뿌듯합니다.
그 마음이 끝까지 이어지시길.
네, 가장 조심해야 될 프로님은 지금 활동을 어떻게 하고 계시나요?
뿌듯한 마음이.
저는 지금 제 개인 유튜브 채널도 운영하고 있고요.
네.
구독 좀 많이 부탁드립니다. 10만에서 또 약간 정체기가 와가지고
그럼 그 있으세요? 실버.
있습니다.
아, 제가 그 목표로 지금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.
곧 이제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
<laughs> 네.
JTBC 골프 채널에서 방송도 하고 있고 열심히 공부도 좀 하고 있고
그러면 지금 베이스가 플라자.
학동 2호점입니다. 매장도 운영하면서 레슨도 거기서 직접 하고 있는.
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
네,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
자, 그러면 프로님은 블랙티에서 치게 될 거고요. 저희는 화이트에서 첫 홀부터 파5입니다. 연습 좀 했나요?
한국에 있으면서 좀 겨울이어서 별로 치지는 못했고요.
네. 골프장을 인수한다는 얘기는 어떤...
그건 헛소리입니다.
네네.
<laughs> 한국 기업하고 태국 기업 사이에서 좀 좋은 파트너를 만들어주고 싶어서 제가 하는 것도 아니고 골프는 즐기는 일입니다.
Good shot.
거기가 좋습니다, 사실.
오케이, 오케이. Good shot.
작전상 거기가 좋아요. Good shot.
제 캐디는 벙커에 빠진 것 같다는데.
프로님 우측에 공이 살았고 확 돌렸습니다. 페어웨이로. Good shot. 이거 너무 아쉽네. 아, 딱 어떻게 저기 무지 높아요.
Good shot.
31m 핀까지 남아.
그린 옆.
Good shot. สวยมาก
여기까지 와버렸네요. 3on이죠?
고온입니다.
아, 4on이에요?
해저 들어가요.
สวยมาก ลงไปเลย
와, 되게 셌다. 홀컵 안 맞았으면. 로얄레이크사이드 그린 좋다. 빠릅니다.
10.5라고 아까 보니까.
10.5. Nice par. 홈도 엉성한데 늘 거란 말이에요. Nice par. Nice par.
알겠어요?
Good shot. โอ้ nice shot.
감사합니다. 태국 골프장 많이 다녀보셨어요?
많이 그래도 다닌 편이죠. 저는 아주 훌륭하다고 생각합니다. 이 골프장. 동선도 좋고 가격 대비 진짜 여기를 제가 시암치찬 치고 막 오면서 마지막 날 여기를 쳤는데 모든 게 저는 딱 그 동선이 최고였던 것 같아요. 골프장 quality도 좋고.
와, 핀 맞았어요. 한 3 정도 되나요, 한국?
3 넘죠. 3.한 2 정도 됩니다.
하나에.
ขวาไหน ใช่ค่ะ
똥똥 좋아.
감사합니다.
나도.
อุ้ยเบา
아, 이렇게 또 동생 생각을 해주시니 감사합니다. 오늘 그린 빠르다는 것과 또 재키형이도 뭔가를 보여줘야 아이고!
지금 3점 몇이라 그래가지고. 어휴, 뭐야.
오케이. 제가 한 집에 놔주면 될 것 같습니다.
저한테 다 주세요.
그린판 300, 800이었는데.
감사합니다. 바트가 많이 올랐는데 thank you. <laughs> 파타야든 방콕이든 중간에 있어서 접근성이 굉장히 좋고 성수기에는 정말 시원한 구장입니다. 여러분 기억해 주세요. 로얄레이크사이드. 여러분 6번 홀에서 나타났습니다. 자, 3명이 다 on이 됐어요. 파3. 와, 영록이가 꽂았네.
식상한 말이지만 교과서대로 그냥 쳤을 뿐입니다. <laughs>
아, 아깝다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. Nice par.
เบอร์ดี้ เบอร์ดี้
아우.
ขอบคุณค่ะ
버디 야.
อ๋อ
진짜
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
nice 버디.
600.
600 줘야 돼 나도?
<laughs> 제가 누구한테 배웠냐면 여기 배움을 드리는 배우리 프로.
<laughs> 배우리 프로님.
아, 근데 진짜 샷 좋아졌어요.
이 멘탈 교육은 따로 없나요?
있죠, 있죠. 멘탈 트레이닝 있죠.
아, 죽겠네요 아주. 벌써 여러분 18홀입니다. 또 한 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.
마지막 홀은 좀 세게 쳐볼 생각입니다. 오늘도 그렇고 좀 긴 홀들이어가지고 세게 쳐서 쉽게 좀 버디 기회를 만들 수 있도록 한번 노력하고
어떻게 오늘 내기조에서는 선방하고 계시겠죠?
열심히 선방하고 있습니다.
네, 제가 오늘 수업료를 많이 내고 있는데 프로님한테 내면 다행인데 조 녀석한테.
저는 사실 평생 동안 릴리스를 하지 않고 쳐야 된다고 생각을 하면서 골프를 쳤거든요. 요즘에는 일부러 릴리스를 생각을 하면서 치고 있습니다. 그렇게 이제 스윙했을 때 장점은 스윙이 끊기지 않고 이제 한 번에 좀 된다는 거, 그리고 이제 잃어버렸던 거리들을 좀 되찾을 수 있다는 게 장점인데 아직은 되게 불편해요. 릴리스를 해야 된다고 상상하는 것 자체가 많이 해보지 않았던.
그럼 우리가 소위 생각하는 릴리스라 그러면 손을 좀 가중시키나요?
그렇죠. 손을 쓰죠. 손이 0, 몸이 100일 수는 없습니다. 어디가 51이고 어디 49냐의 싸움인 거지, 바디로 치는 사람도 바디 51, 손 49고 손으로 치는 사람도 손 51, 바디 49지 100대 0은 안 되기 때문에 100대 0에 가깝게 손을 억제시켰던 편이거든요. 적절히 릴리스가 필요한데 남들한테는 그렇게 얘기하면서 제가 칠 땐 진짜로 릴리스를 0으로 하니까 샷에 이제 문제들이 생기기 시작하더라고요.
구질이 뭐 있으세요?
원래는 들어옵니다.
자, 배우리 프로님 마지막 18번 홀.
저기 멀리 보이는 타워를 보고 한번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Good shot. 그러니까 오랜만에 저 같은 아마추어가 나와서 아, 오늘 힘 빼고 무리 없이 치자 하는 게 너무 늘어지니까.
그렇죠. 내가 원래 늘어지는 스윙을 가지고 있는데 늘어지게 하려고 하니까 문제가 되는 거죠. 왜냐하면 스윙을 보면은 그렇죠.
그게 딱 저겠죠? <laughs> 네네.
백스윙을 엄청 천천히 하시잖아요. 근데 힘이 있는 사람은 사실 속도가 더 빠른 게 정상이거든요. 근데 이제 그거를 억제시키면서 원래 천천히 치는 골퍼가 아이디어도 그렇게 가지고 치니까 그게 좀 과해지면서 문제가 생겨서 사실 조금 빠르게 치시라고 한 거고, 아마추어를 제가 100명을 레슨하면 한 80명은 천천히 치라고 하죠. 그렇지 않은 20명의 케이스는 차라리 좀 빨리 치고 컴팩트하게 치시, 빠르게 한다고 생각을 하셔도 아마 빨리 안 될 거예요. 아이디어는 아, 나는 백스윙을 좀 빠르게 해야지 라고 생각하고 하셔도 된다는 거예요. 왜냐면 그래도 느릴 거니까.
지금 말 없는 이 녀석이 수업은 여기서 받고 돈은 여기다가 주고. 아, 요번에는 카메라 들자마자 액션이 나오네요. 이거 없을 때 전부 버디였어요. 마지막 홀 저거 딱 맞나요?
그렇죠.
딱 맞습니다. 네. 이렇게요?
더 과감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리듬상으로는 이런 리듬으로 하셔도 돼요. 이렇게 띡, 띡, 그러니까 백스윙 탁, 탁 이렇게요.
여기서 빨리 오네요.
네. 마음은 그렇게 하셔도 된다는 거죠. Good shot.
와, 진짜 빨리 쳤는데.
영상 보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. 빠르지 않았다는 거를.
진짜요?
네.
거북이네, 스윙이.
그렇죠. 근데 생각도 더 천천히, 더 천천히, 더 천천히 하니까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. 너무 느린 거는 나이스하지 않습니다. 물론 절대 그게 급하다는 게 좋다는 건 아닌데 너무 느린 것보다는 어느 정도는 좀 가져가시는 게 훨씬 나으실 거예요.
Good shot.
오.
자, 바람이 조금 센 것 같아요. 마지막 가봅시다. 수수.
Good shot.
오호호. 자, 여러분 마지막 홀 로얄 레이크사이드 컨트리 클럽입니다. 자, 오늘 새해부터 동반자 좋고 아주 기분 좋게 2025년을 시작합니다. 아, 때렸어.
อืม
일단은 마크.
아, 라이아 없네.
세다.
나이스. 아이고, 프로님 잘 배웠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 관심 많으신 <laughs> youtuber 형님부터 고생하셨습니다. 오늘 너무 즐거웠습니다. 금전적으로나 스코어적으로나 아주 즐거운 하루였습니다.
자, 여러분 2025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
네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